어, 뒤에도 총소리.
뒤에 차 온다.
샷.
아, 뺏겼어. 아, 온다.
저기 있다.
오케이. 한 명 더. 한 명 팀.
엄마 어딨음?
킬.
자, 샷. 우리 뒤에도 있어요.
어디? 위쪽?
저기 120, 125 방향 쪽.
125방향. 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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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SE, SE, SE 방향.
뛰어 내려온다. 한 대. 일단, 와! 위쪽에서 카구팔 쏨 저.
일로 오셈, 일로.
아야, 아, 밑에서 쏜다. 밑에서. 밑에서 쏜다.
그러니까 일로 저한테 오셈.
아, 씨발. 저 죽음. 연막점.
없어, 없어, 없어.
아.
아하! 힘없다!
아까 차 타고 지나가던 애 친구인가 보다.